여름 필수템, 서큘레이터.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서큘레이터 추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냉각 선풍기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농장에서 쓰기 딱 좋은 미스트 선풍기인데 여름철 무더위를 날려버릴 준비가 되어 있어. 물을 넣으면 시원한 미스트로 주변을 쿨하게 만들어주니까 진짜 유용해. 업소용으로도 적합해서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이야. 디자인도 심플하고 실용적이라 눈에 띄지 않음. 여름엔 필수템으로 추천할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한일에서 만든 리모컨 서큘레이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여름철에 에어컨과 함께 쓰면 공기순환이 완벽해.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문제없고 8단계 풍량 조절로 원하는 바람 세기를 쉽게 조절 가능해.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리모컨이 자석으로 붙어서 잃어버릴 걱정 없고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함은 덤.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신일 더톤 BLDC 풋터치 에어 서큘레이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화이트톤이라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 발터치 기능 덕분에 허리 안 굽혀도 되니 진짜 편리하네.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 틀어놔도 전혀 방해되지 않아. 바람세기도 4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에어컨과 함께 쓰면 냉방 효과가 확실히 올라가더라고. 이 제품 여름 준비하는데 완전 강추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